2012년 재외국민과 함께 새로운 선거 역사를 씁니다.
글로벌 시대 민주주의 모범국가 대한민국, 우리는 민주선거의 바탕 위에 자유와 권리를 누리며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대한민국의 5천만 국민 외에도 280만 재외 국민들이 세계 곳곳에 계시다는 사실. 이제 재외 국민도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당당히 선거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드디어 2012년 재외선거가 실시됩니다. 재외국민과 함께 만들어가는 대한민국 선거사의 새로운 첫걸음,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재외국민이 대한민국과 하나 되는 그 첫걸음, 재외선거는 국내 선거 절차와는 조금 다릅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재외선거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재외선거는 선거일 현재 19세 이상으로서 외국에서 투표하려는 재외국민이 참여하는데 국외부재자와 재외선거인으로 나눠집니다. 국외부재자는 국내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거나 국내 거소신고를 한 재외국민이 해당되고, 재외선거인은 국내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지 않고 국내 거소신고도 하지 않은 재외국민이 해당됩니다. 2012년 4월 11일 실시하는 제19대 국회의원 선거의 재외선거에 참여하려면 먼저 국외 부재자 신고나 재외선거인 등록 신청을 반드시 하셔야 하는데, 그 신고 신청 기간은 2011년 11월 13일부터 2012년 2월 11일까지며 등록 신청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국외 부재자는 주민등록지 혹은 국내 거소신고지에 관할 구시군의 장에게 신고하는데, 외국에서는 공관의 우편으로 또는 방문하여 신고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이때 여권 사본을 첨부하는 것 잊지 마세요. 재외선거인은 본인이 직접 신청하셔야 하는데요. 재외선거인은 국외 부재자와 달리 여권 외에 국적을 확인할 수 있는 비자, 영주권 증명서, 장기 체류증, 외국인 등록증 등 재외투표관리관이 공고한 서류 사본을 제출하셔야 합니다. 이때 제출하는 서류의 원본도 반드시 지참하셔야 합니다. 만약 원본을 제시하지 않으시면 접수되지 않으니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서류가 준비되셨으면 신고 신청서를 작성해 볼까요? 성명, 생년월일, 주민등록번호 등 인적사항과 연락처, 국외 거소를 정확하게 기재하시고 서명 날인하시면 됩니다. 다만 재외선거인 등록 신청자는 부 또는 모의 성명을 기재하셔야 합니다. 2012년 4월 11일 제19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역사적인 재외선거가 처음으로 실시됩니다. 국회의원 선거에는 지역구 선거와 비례대표 선거가 있는데 국외 부재자와 재외선거인은 어떤 선거에 참여할 수 있는지 알아볼까요? 먼저 국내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분, 즉 국외 부재자는 지역구 국회의원 선거와 비례대표 국회의원 선거에 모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국내에 거소신고가 되어 있더라도 외국에 계신 분과 재외선거인은 비례대표 국회의원 선거에만 참여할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세요.
네, 재외국민 여러분, 2012년 4월 11일 제19대 국회의원 선거에 재외선거에 참여하기 위해서 등록 신고 신청을 하셨다면 이 재외투표 기간 보시는 것처럼 각 공관에 설치되어 있는 재외투표소에 가셔서 투표를 하시면 됩니다.
재외투표소는 원칙적으로 공관에 설치되지만 공간이 협소한 경우 다른 시설에 설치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사전에 꼭 투표소를 확인하세요. 재외투표소는 2012년 3월 28일부터 4월 2일까지의 사이에 설치되며 매일 오전 8시부터 오후 5시까지 운영합니다. 또한 공휴일에도 투표를 할 수 있습니다. 재외투표소에 가실 때에는 반드시 여권 등 신분증명서를 가지고 가셔야 합니다. 재외투표소에 가시면 선거관리위원회 위원과 투표 참관인이 보는 앞에서 신분증명서로 본인임을 확인받고 투표용지와 회송용 봉투를 받게 됩니다. 이후 기표소에서 하나의 후보자나 정당을 선택하여 투표용지에 해당 란에 기표하고 회송용 봉투에 넣어 봉함한 다음 투표함에 투입하시면 재외투표는 끝납니다. 투표가 모두 종료되면 재외투표는 국내로 들여와서 해당 구시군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개표하게 됩니다.
네, 글로벌 대한민국 280만 재외 국민의 목소리는 대한민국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네, 재외 국민 여러분, 이 투표하는 곳은 달라도 모두가 꿈꾸는 대한민국은 같습니다. 자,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가 더 나은 대한민국을 만듭니다.
대한민국 국민의 현명한 선택, 선거. 그간 우리의 선거 문화는 획기적으로 발전해왔습니다. 이 깨끗한 선진 선거 문화의 실현, 바로 재외선거에서 완성됩니다.
선거운동이란 선거에서 당선되거나 되게 하거나 되지 못하게 하기 위한 행위를 말합니다. 이러한 선거운동에 있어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공정성인데요. 특히 재외선거는 외국에서 실시되기 때문에 공정성 확보가 더욱 요구됩니다. 바르고 공정한 선거운동, 과연 어떻게 하면 될까요? 첫째, 일반 국민이 할 수 있는 선거운동 방법으로 선거운동 기간 중에는 누구든지 정보통신망이나 전화를 이용하거나 말로 하는 선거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을 이용하여 후보자 정보를 게시하거나 전자우편을 전송하거나 전화 혹은 문자 메시지로 선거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둘째, 정당 후보자의 선거운동 방법입니다. 자신이 개설 운영하는 인터넷 홈페이지를 이용해 선거운동을 할 수 있고 국내 위성방송시설을 이용해 방송 광고나 방송연설을 할 수 있으며 이외에도 국내의 인터넷 언론사를 이용해 선거운동 광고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체의 선거운동, 표를 얻기 위한 기부행위, 선거운동을 위한 사조직 결성 등은 금지되니 이 점 꼭 주의해 주세요.
조금 까다롭지만 조금만 관심을 갖는다면 쉽고 정당하게 참여할 수 있는 선거운동, 이 함께하는 노력이야말로 선진 선거 문화를 구현하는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깨끗한 재외선거, 글로벌 대한민국의 얼굴입니다. 2012년 4월 11일은 제19대 국회의원 선거가 있는 날이죠. 그 역사적인 첫 재외선거에 참여하실 첫 주인공은 글로벌 대한민국의 얼굴을 만들어 가실 우리 시대의 주인공, 바로 여러분입니다.